계절의 여왕 5월에 붉게 물든 철쭉과 소나무가 어우러져 너무나 멋진 카페 파인트리 하우스를 다녀왔습니다. 이렇게 근사한 향나무가 랜드마크처럼 떡 버티고 있습니다. 올망졸망 아기자기한 다육이들도 많고요. 제가 2년 전 겨울에 눈이 내린 풍경이 너무 멋있어서 기억하고 있다가 온 곳인데 이렇게 꽃이 핀 봄에도 너무 예쁩니다. 밖에 정원 풍경도 너무 예쁘고 널찍해서 좋은데 건물 1층과 2층의 실내 공간도 정말 아름답게 꾸며져 있어서 힐링하기 딱 좋은 곳이더라고요. 이렇게 예쁜 공간에서 커피 한 잔 어떠세요? 카페 정원이 너무 넓어서 식물원 같기도 하고 그래서 가족들과 친구들과 소풍 가듯이 가면 참 좋겠더라고요. 또 동호회 모임 그런 분들도 많이 오실 것 같기도 하고요. 또 이곳은 음식물 반입이 가능하다고 그러니까요. 도시락 싸가지고 소풍 가듯이 가면 좋을 것 같아요. 시야를 시원하게 넓혀주는 예쁜 꽃들과 소나무 그리고 산들바람과 새소리는 덤입니다. 올 봄에는 유난히 바람도 많이 불고 또 밤낮의 기온차가 심합니다. 함께 하시는 님들 모두 건강 유의하시고요. 화사한 봄날 봄꽃처럼 예쁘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세요.